예, 안녕하세요. 예, 풍기인삼농협 조합장 권헌준입니다. 저희 풍기인삼농협은 1908년도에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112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들이 관할하고 있는 구역은 경상북도와 대구를 관할하고 있습니다. 소비자들에게 좋은 삼을 저희들이 권장을 해드리고 또 생산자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저희 조합장과 저희 직원들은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농협의 초대 조합장님으로는 이풍환 어른께서 초대 조합장으로 지내오시면서 저희 또 6.25 때 저희 조합이 불이 타고 나서 자료가 많이 소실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저희가 34대 조합장으로 지금까지 지내오고 있습니다. 저희 직원들 보다가는 조합원을 생각하는 어떤 그런 조합이 당연히 좀 되어야 되고, 저희들이 지금 팔고 있는 거는 대구와 경상북도를 좀 주력으로 하고 있지만은 전국의 시장을 지금은 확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는 비대면 판매, 온라인 판매에 좀 중점을 두겠으며 우리나라에서만 판매하는 게 아니고 전 세계에 풍기인삼의 우수성을 많이 알리고 면역력에 좋다는 걸 전 세계에 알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먼저 설명드리고 싶은 제품은 이 홍삼정 올데이라고 하는 스틱 제품인데요. 요즘에 많이 TV나 드라마 같은 곳에서 많이 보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홍삼 농축액을 좀 더 일상생활에서 먹기 편하게 이렇게 스틱으로 만들어 놓아서 가지고 다니시면서 손쉽게 섭취를 하시거나 또는 차로 타서 드시거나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굉장히 오래 출시한 이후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현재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홍삼 제품입니다. 풍기의 인삼은 천혜의 자연 환경 때문에 풍기 인삼이 가장 유명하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. 일조량이 타 지역에 비해서 높고요. 일교차도 크다 보니까 인삼뿐만 아니라 여러 과일, 사과라든지 이런 농산물들이 그런 환경에서 적응을 하고 자라나는 과정에서 그 체질이 튼튼해지고 좋은 효능을 가지게 되는 그런 천혜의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보다 더 유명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사실 풍기인삼은 사실 여기 풍기에 오셔서 이렇게 어느 곳에 가셔서 풍기를 선택하시더라도 다 좋은 풍기 인삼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이제 조금 더 좋은 인삼을 고르는 방법을 조금 설명드려 보자면, 풍기 인삼 같은 경우는 그 특유의 재배 방식이 따로 있다 보니까 이 발뿌리, 샘이라고도 말하는데요. 이 잔뿌리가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. 인삼을 고르실 때는 이 몸체가 좀 단단하고 윤기가 있는 인삼이 그래도 좀 더 좋은 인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풍기에 오셔서 어떤 인삼을 선택하시더라도 믿고 좋은 인삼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